도내 농촌 지역에 택배가 집에, 집 앞까지 오지 않아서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는 보도를 해드린 바 있는데요. 보도 이후 국토교통부가 전국 지자체에 공문을 보내 집 앞까지 택배를 배달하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을 주문했는데 택배 대리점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구군 양구읍의 한 농촌마을. 이 마을에 사는 일흔세 살 윤방순 할머니는 택배가 왔다는 문자를 받으면 남편의 차에 올라 읍내로 향합니다. 택배가 마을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읍내 영업소까지만 배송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편함에 대해 정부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전국 지자체에 보낸 공문입니다. 집 앞이 아닌 읍내 영업소처럼 중간까지만 배송되는 택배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으로 행정처분 대상이라는 내용입니다. 택배 배송 종사자가 수하인과 합의 없이 물품을 기재된 주소까지 배송하지 않으면 시군에서 운송사업자에게 과태료 오십만 원을 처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택배 회사 아니면은 춘천 지역 대리점 장, 그리고 그걸 실제 택배를 맡고 있는 택배 기사, 이 누구한테 책임 소재가 있게 되는지 건건이 다 달라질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 지역 택배 대리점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각각 계약 관계를 따져보면 과태료 대상은 지역 택배 대리점주와 택배 기사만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택배 요금에 대한 조정이나 지원 없이 수익이 나지 않는 산골마을 배송을 법으로 강제하는 건 무리한 법 적용이라고 말합니다.
그거를 그 물건 하나 때문에 오십만 원씩 과태료를 매긴다고 하면 이거는 기름값도 안 나오는 이런 그 여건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어, 무리한 법 적용인 거죠.
한편 양구군에서는 여덟 개 택배사와 마을 이장단이 간담회를 갖고 각 마을 회관까지만 물품을 배송하는 방법 등 농촌 지역 택배 불편 해소책을 찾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